안녕하십니까. 에이닷 영어학원 안산선부점 하면식 부원장입니다. 오늘은 강서고 일 학년 중간고사 총평 영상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 건데요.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중간고사 총평을 왜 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간고사 총평이라고 하면은요, 여러분들이 이미 봤던 중간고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는 시간인데요. 우리가 중간고사 총평을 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일 학년 남은 시험, 기말고사 그리고 이 학기 중간 기말고사가 모두 이 일 학년 중간고사를 기준으로 시험 문제가 바뀌거나 혹은 다르게 추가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오늘 이 총평 영상을 통해서 앞으로의 여러분들이 오 주 동안 내신 계획을 최대한 잘 짜가지고 어, 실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딱 어, 두 가지 포인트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범위가 많다. 두 번째, 문장을 자세하게 살펴봐야 하는 문제들이 있었다라는 점인데요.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범위가 많다라고 하는데요. 이번에 이제 강서고에서 중간고사 범위를 살펴보면요. 교과서 일 과에서 사 과까지 들어갔고요. 어, 부교재 리딩 파워 일 과에서 사 과 합쳐서 제가 문장으로 개수를 따져보니까 대략 삼백 문장 정도가 됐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감이 안 온다고 하면은 중학교 때랑 비교하면 되게 좋을 건데요. 중학교 이제 교과서 일 과부터 삼 과까지 진도를 나간다라고 했을 때에는 백 문장입니다. 즉, 세 배가 되는 범위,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처음 시험을 맞는데 세 배가 되는 범위를 가지고 시험 대비를 했어야 되니까 아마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범위가 많은 데에서 체계적으로 계획을 짜고 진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요. 범위가 많았지만 강서고는요, 변형 문제는 많이 없었어요. 이 얘기는 뭐냐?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 번 회독수를 늘려서 반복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어, 실력이 좋든 안 좋든 간에 충분히 맞힐 수 있는 문제가 많았다라는 거예요. 다만 이번에 암기식 조금 더 변별력을 가지기 위해서 외부 지문 한 문제가 출제되었으니까요. 이 부분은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암기식으로 내용을 정리했다라고 하면은 조금 힘들 수 있는 부분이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변형, 어, 범위가 많아서 변형 문제는 없었지만 문장을 조금 자세하게 살펴봐야 되는 문제들이 있었어요. 이게 조금 더 어떤 문제냐면은요. 제가 밑줄을 두 문제를 쳤는데요. 빈칸 다섯 문제가 나왔고요. 어휘 세 문제, 어, 다섯 개라고 한 건 어법이랑 어휘 합쳐서인데 어휘 세 문제가 나왔어요. 이 얘기는 뭐냐? 앞에서 말했듯이 범위가 전반적으로 많다 보니까 어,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기 힘들었을 텐데 얼마큼 여러분들이 세부적으로 내용을 볼 수 있는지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들이 이렇게 합쳐서 여덟 문제 정도 가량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공부를 할 때 전반적인 내용을 정리해야 되는 것 포함해서 세부적으로 아, 내용의 흐름이 어떻게 정리되는지까지 살펴볼 수 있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요.
두 가지입니다. 어, 변형 문제가 거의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우선 변형 문제가 많이 없지만 범위가 많으니까 정확한 내신 계획을 세워야 돼요. 어, 이번 기말고사도 중간고사랑 비슷하게 많은 범위를, 많은 범위를 가질 것이 분명한데요. 당연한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주 한 주 정확하게 계획을 세우고 선생님들과 마찬가지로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실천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점. 왜? 이렇게 계획만 세워서 여러분이 끝낸다라고 하면은 변형이 거의 없다 보니까 대부분 맞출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빈칸 혹은 어휘 문제, 즉 문장을 세부적으로 들어가는 문제 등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내신 공부를 할 때 문장 단위로 해석 연습까지 꼭 해봐야 된다라는 거, 이것까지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번 기말고사는 중간고사보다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 안산 선부점에서는요, 우리 학생들이 혼자 공부하지 않고 선생님이랑 같이 힘내서 공부할 수 있도록 저희가 언제든지 도와드릴 테니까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